반계탕을 만들겠습니다. 닭 반마리는 깨끗이 씻어주세요. 양파 하나는 사 등분으로 잘라주세요. 대파 하나는 길게 잘라주세요. 통마늘 다섯 개를 준비해주세요. 압력솥에 대파와 양파를 넣어주세요. 그리고 닭과 마늘을 넣어주세요. 여기에 물 일 리터, 홍삼 액기스 두 봉을 넣어주세요. 총 이십 그램입니다. 그리고 뚜껑을 덮어 센 불에서 십 분 끓여주세요. 추가 흔들리면 중불로 줄여 십 분 끓이시면 됩니다. 그리고 불을 끄고 십 분 뜸 들여주세요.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